연주를 허벌나게 잘하시는데, 예, 안녕하세요. 김 실장님. 안녕하세요. 여러분. 너무 많이 해갖고, 아유, 행복님 안녕하세요. 이 색소폰으로 아이야라는 노래를 직접 악보를 보고 연주를 해주셔갖고, 어, 또, 또 속눈썹 연장했는데 아까 또 떨어질 뻔했잖아. 우리 자광님 요거 해갖고 잘라내게 해갖고 저쪽으로 보내야겠다. 자광 조용님이죠? 우리 오래된 유치님이세요. 잠깐 감상할게요. 제 노래를 직접 색소폰으로 연주하신 거예요. 네, 안녕하세요. 새해 복도 많이 받으세요. 예, 새해 복도 많이 받으세요. 아, 감미롭다. 아이쿠님 안녕하세요. 아이쿠님 좋아요. 아, 나 이거 듣고 얼마나 울었는지 몰라. 이거 어려운데. 너무 감사해요, 진짜. 자광 선생님 너무 감사해요, 진짜. 예. 근데 자광 선생님 때문에 후드티만 입고 다니다가 제가 아끼는 잠바떼기를 입었답니다. 어, 야밤에 예, 선글라스까지 쓰고 있어요. 멋을 잔뜩 뿌리고 있습니다. 감사해요. 자광 선생님 건강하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항상 감사해요, 진짜. 자, 지금 나올, 어... 자, 평가하지 마시고 그냥 들어주세요. 평가하지 마시고 들어주세요. 예, 저를 위해서 해주시는 거니까, 예, 본인이 하는 거 아니면 평가하지 말아주세요. 평가하지 말아주세요. 연주를 한 달 만에 하시는 것 같은데 못한 연주가 없습니다. 예, 여기서 평가하지 말아주세요. 말하는 거, 어떤 거, 연주 평가하려면 나가주세요. 네. 음, 자광 선생님 항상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너무. 아, 처음이네요, 진짜. 아이야를 연주로 하시는 거는 처음. 이게 오 분 가까이 된 노래라 어려워요. 도중에 애드립까지. 자, 여기죠. 어, 감사해요. 아, 나 여기서 얼마나 울었는지 몰라, 장원쌤. 미치겠다, 진짜. 어, 고품격 바꿔, 저품격으로. 뭐 고품격이야. 고품격 그러면 사람들이 이제 고품격인 줄 알잖아. 고품격 아니에요. 자광쌤 감사해요. 항상 건강, 건강하시고, 마리아치 강아지죠. 아프지 말아야 되는데, 마리아치가. 네, 이거 생음악이에요. 직접 부시는 거예요.
아롱님 안녕하세요. 아까 뵀죠? 예. 감상 좀 할게요. 아이야라는 노래를 저 친구님이 직접 연주를 해주셨어요. 감사합니다, 자강쌤 진짜. 어려운 노래인데. 아, 노래로 하는 것보다 이게 연주로 들으니까 또 새롭구나, 노래가. 이게 이제 일 집이죠. 일 집에 수록된 아이야, 유기견을 위한 노래입니다. 전 유기견 엄마예요. 럭셔리 식품님 안녕하세요. <laughs> 이거 뭐야? <laughs> 네, 이 와중에 삼 일 만에 머리 감았어요. 아, 상쾌하네 아주. 살아있네. 아, 죽겠어. 씻어야 돼, 사람이. 세수도 안 했더니 어, 어저께까지. 우리 양이 초코하고 인사하세요. 아까 알았잖아요. 그죠? 음, 여자분이시죠? 네, 자광 선생님 감사합니다. 열심히 할게요. 제 유치님 중에 일 순위인가? 오 위 안에 드세요. 예, 오 위 안에 드세요. 예, 짱 드세요. 우리 자강 선생님. 너무 감사합니다. 아유, 내가 뭐라고 말을 못하겠네. 어떡하면 좋아. 너무 감사해요, 진짜. 아, 아이고, 뭐, 뭐, 여기까지 오셨어요. 주무셔야 되는데, 일부러 늦게 했는데, 어, 열두 시가 넘었으니까 또 이제 며칠이 됐어. 또 벌써 일월 저기가 됐네. 아유, 이천이십오 년도 넘어왔는데, 이 시간이 빨라요. 제트기처럼. 아롱님은 제가 보기에는 좀, 조금 젊으신 것 같아요. 그죠? 아까 양이초코가 나보고, 예, 언니 아니에요. 언니, 언니 하지 마세요. 예, 예. 제 채널에서 언니 하면 안 됩니다. 그 명, 명칭에 대한 거를 제가 아까 언뜻 들었는데, 선생님이란 뜻이 뭐냐면요. 가리키는 건 아닙니다. 동사무소 가면 우리가 행정학과 가면 선생님 그러잖아요. 그런 거예요. 왜냐면 저랑 관계형성이 안 되면 저는 언니라고 부르지 못하게 합니다. 칠십 대, 육십 대 되신 분들도 저한테 선생님이라 그러고요. 저도 같은 선생님이라 그래요. 그럼 우리 아롱님이 저한테 선생님 말고 언니 말고 그냥 황금 아이님, 힘들면 아이님, 그러면 아우 아롱님, 이게 정확한 거예요. 왜냐면 이 명칭이 언니 그러면 이상합니다. 예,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전 유튜브에서 온 사람이라 이게 조금 결이 다른지 모르겠지만 틱톡하고 전 그거는 맞다고 생각해요. 언니 그러면 내가 야작을 까게 되고 또 함부로 하게 돼요. 아롱님한테. 그러니까 서로 뭐 선생님 그렇게 뭐 불편하시면 상관없고 그냥 뭐 아이님 이렇게 하셔도 되고. 근데 선생님이라고 하는 이유는 아, 아까 이제 양조가가 조금 잡음 때문에 조금 헷갈렸죠?
원래 선생이에요. 선생으로 만났고, 그리고 집안끼리 다 알아요. 알고 지금 옆동에 삽니다. 옆동에 있는 아파트 옆동에 살아요. 그리고 제 매니저를 하고 있고 제 일 인 기획사를 하고 있는데, 아, 작사, 작곡, 어, 디렉팅, 음원 기획까지 다 하고 있습니다. 거기서 지금 약간의 그 실장 역할을 하고 있어요. 우리 양이 조카가. 그렇기 때문에 나한테 선생님 그러는 건 당연한 거예요. 대표님 그러면 너무 딱딱하니까 그냥 선생님, 선생님. 이모라 그러면 이상하잖아요. 예, 어머니 실제 친어머니하고 친한데 친어머니가 이제 뭐 우리가 그렇게 안 만나, 공적으로 안 만났으면 이모 이모 그러겠죠. 근데 이모라고 하면 이상하니까 그냥 선생님. 그래서 선생님. 음. 웬만한 분들도 저한테는 다 선생님. 우리 무명 가수님들 노래 티칭도 하기 때문에 선생님. 그러니까 선생님이니까 아니에요. 안 죄송해요. 이게 왜냐면 몰라서 그러신 거니까. 왜냐면 요거는 저 알아가시면 사회생활 하는데 도움이 많이 됩니다. 어디 가서도 이렇게 언니나 오빠 이래 버리면 자기가 얼굴이 내려갑니다. 아무나 보고 오빠 좀 친해지면 괜찮은데 아무나 보고 오빠 오빠 그러면 이 상대방이 나를 무시하게 돼요. 그러니까 나를 올리려면 일단 누구님 누구님 이렇게 주고받고 하는 게 제일 좋은 거라고 생각해요. 잠깐이라도 들려주셔서 감사해요. 이왕 오신 김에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예, 아롱님. 아, 좋아요 한 천 번만 눌러주시고 주-, <laughs> 주무시면 어, 참 고맙겠습니다. 예, 저한테 오시면 손가락이 나가 죽어요. 예, 손가락에 붕대 감아야 돼요. 예, 농담이에요. <laughs> 천 번 농담이고 진짜 천 번 누르시는 분이 계시더라고. 그냥 그런 마음이라는 거죠. 좋아요 조금만 눌러주시면 감사하다 이거죠. 아, 어저께 이 시간 조금 넘어서 켰는데 어, 확실히 이제 저기라 많이들 밖에서 보시더라고요. 예, 어저께까지는 추모고 어제는 어제는 어제고 오늘은 날이 넘어왔으니까 오늘까지 질질 짜고 있으면 이상하잖아요. 그러니까 오늘은 또 새로운 마음으로 출발하는 게 맞겠죠. 예, 아까 이 양이초코가 잡음 때문에 제대로 못 들었어요. 제 노래 중에. 제 노래 중에 여러 가지가 있지만 채널송도 많아요. 근데 저는 뭐 공식 음악, 이제 멜론이나 벅스나 공식 음악이 찍히는 거죠. 그런 것도 지금 한 일곱 곡 정도 있는데 그런 거보다는 난 채널송이 마음에 들더라고. 뭐 요런 식이지, 요런 식. 이게 깜순이송이라고 우리 유빈스님이라고 유튜버가 있어요. 그분 채널송을 제가 만들어 드린 거예요. 보통 이래요. 난 이런, 이런 풍을 좋아해요. 나이는 많지만.
깜순이는 바람에 강아지 중에서 동네를 돌아다니는 어느새 인기 많아.
아, 노래는 제가 직접 부르는 거예요. 또스님 감사합니다.
털이 반짝반짝 눈이 반짝반짝 꼬리를 흔들며 모두에게 반기며 다가가 다가가라.
이 와중에 풀, 팔로워 감사해요. 팔로워. 팔로워 감사합니다. 귀엽죠?
깜순이의 초콜릿 눈빛은 정말 sweet.
예, 기르는 이제 강아지가 깜순이에요.
사람들 미소 짓게 만들어 그녀의 매력.
그래서 깜순이.
아침엔 일찍 일어나 동네를 순찰해.
깜순이의 모험.
모두 그녀를 보면 기분 좋아지지.
안녕하세요. 하진이 안녕하세요. <laughs> 아, 머리 아파.
깜순이 깜순이 너는 나의 친구야.
아, 내가 원래 하트를 하면 하트를 반사를 하거든.
너의 미소 한번 바라보면 마음이 환해져.
하트 드세요. 불도 들어와요.
깜순이 깜순이 너는.
자, 다이땡에서 샀어요.